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이었지요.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나 싶어 울컥하는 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순간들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고귀한 훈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 누구보다 따뜻했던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나이 들면 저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고목나무처럼 당신은 이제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저 노을빛처럼 우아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밤은 아무 걱정 마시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이었지요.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나 싶어 울컥하는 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순간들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고귀한 훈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 누구보다 따뜻했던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나이 들면 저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고목나무처럼 당신은 이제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저 노을빛처럼 우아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밤은 아무 걱정 마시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이었지요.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나 싶어 울컥하는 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순간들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고귀한 훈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 누구보다 따뜻했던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나이 들면 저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고목나무처럼 당신은 이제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저 노을빛처럼 우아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밤은 아무 걱정 마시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이었지요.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나 싶어 울컥하는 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순간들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고귀한 훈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 누구보다 따뜻했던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나이 들면 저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고목나무처럼 당신은 이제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저 노을빛처럼 우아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밤은 아무 걱정 마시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이었지요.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나 싶어 울컥하는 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순간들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고귀한 훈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 누구보다 따뜻했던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나이 들면 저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고목나무처럼 당신은 이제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저 노을빛처럼 우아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밤은 아무 걱정 마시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앞만 보고 달려온 세월이었지요. 자식들 키우느라 집안 건사하느라 정작 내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나 싶어 울컥하는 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당신이 사랑했던 순간들과 누군가를 위해 헌신했던 고귀한 훈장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치열했고 그 누구보다 따뜻했던 당신의 삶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나이 들면 저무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과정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고목나무처럼 당신은 이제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어주는 귀한 존재입니다. 남은 인생의 주인공은 오직 당신입니다.
당신의 남은 날들이 저 노을빛처럼 우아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밤은 아무 걱정 마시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깊은 잠에 드시길 바랍니다. 이제 안심하고 깊은 잠에 드셔도 좋습니다. 평온한 꿈 꾸세요. 안녕히 주무세요.